구약성경 출애굽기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 우리 같이 한 목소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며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까. 하나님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아멘. 자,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다른 사람에게 알려줌으로써 나를 기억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자기 이름이 새겨진 명함을 가지고 있다가 사람들을 만나면 그 명함을 건네주면서 자기를 소개하기도 하죠. 자, 그런데 그 사람들의 이름에는 대부분 뜻이 있습니다. 특히 한국 사람들처럼 한자어를 사용해서 어, 대부분의 이름을 한자어로 표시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한 이름은 뜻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 이름이 김성관인데요. 성이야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거니까 그렇다고 하지만 이름만 따져본다면 거룩하다는 성, 그리고 너그럽다는 뜻의 관, 이렇게 어, 성관입니다. 자, 물론 이름값을 하고 살지는 못했지만 어, 그렇게 기도하라고, 그렇게 되라고, 인생의 목표가 그러, 그렇게 살라고 이런 이름을 하나님 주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사람의 이름은 그 이름으로 불리는 그 사람을 가리키는 기호다, 심볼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없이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기억할 수가 없죠. 자, 이런 이유 때문에 창세기 이 장을 보면은요, 아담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동물들에게 그들만이 갖고 있는 독창적인 독특한 성격을 반영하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담이 코끼리를 처음으로 봤는데, 아, 코가 길구나. 아, 그래갖고 이름을 코끼리라고 불러야겠다. 그러고 코끼리라는 이름을 주었어요. 아, 물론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코끼리에게 어떤 이름을 지어주는지는 어, 알 수 없지만 예를 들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자, 물론 이름 짓는 일의 원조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여섯째 날 흙으로 사람을 빚었습니다. 그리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더니 살아있는 존재, 즉 네페시 하야가 됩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을 지어주었는데 뭐라고 지어주셨느냐? 아담, 이렇게 부르셨어요. 자, 한글로 번역하자면 그냥 사람이지만 그 뜻은 먼지 덩어리라는 뜻이에요. 흙덩어리란 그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흙으로 빚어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흙, 땅, 먼지에 해당하는 히브리어가 아다마예요. 아다마. 아담 뒤에다가 아자를 붙이면 아다마가 되는데, 자, 그래서 그게 의미가 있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아담은 하나님께서 아다마를 가지고, 즉 흙을 가지고 빚어 만든 존재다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흙덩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내 자신이 흙덩이라는 것, 언젠가 흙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것, 이 사실을 우리가 마음에 간직하고 살아간다면 우리 한평생 하나님을 의존하는 마음을, 어, 그런 자세를 잃지 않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걸 자꾸 어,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내가 흙덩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려요. 내가 먼지로 돌아갈 것, 내가 땅으로 흙으로 돌아갈 것을 잊어버리고 마치 영원히 살 것 같이, 또 내가 뭔가 고귀한 존재인 것처럼 어, 우리가 착각을 하고 어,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흙덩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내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동시에 다른 동료 흙덩이도 어, 좀 더, 어, 그를 향해 좀 더 겸손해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매일 흙덩이에다가 어떻게 합니까? 뭐 이것저것 걸치기도 하죠. 예, 그리고 또 그 위에 어, 여러 가지 최상의 화장품을 어, 어, 이렇게 하지도 않습니까? 화장을, 화장도 하고 변장도 하고 또 위장도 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흙덩이에 무엇을 발라, 발랐다 해서, 무엇을 걸, 걸쳤다고 해서 우리가 먼지요 흙덩이임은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 또한 성경은 신약에 가면은 뭐라고 말하냐? 연약한 질그릇이다. 여러분, 이제 흙을 가지고 만든 게 질그릇인데요. 우리 인간을 연약한 질그릇이라고 신약 성경은 표현합니다. 여러분, 질그릇은요, 그 자체가 강하지도 않고 또 귀하지도 않습니다. 위에서 그냥 허리 높이에서만 내려놔도 그대로 깨져요. 저도 여러 번 질, 어, 그 그릇을 깨봤는데 저 잘 깨져요. 그러나 어, 그 연약하고 또 아무 귀하지도 않은 그 질그릇이라 할지라도 그 질그릇 안에 보화를 담았다면, 예를 들어서 금이나 다이아몬드를 담았다면 그, 그 그릇은 보석 그릇이 되는 거죠.
아, 반대로 그 질그릇을 가지고 요강으로 사용했다면, 여러분 요강이 뭔지 아세요? 요새는 요강이 없어서 우리 해나는 요강이 뭔지 모를 거예요. 자, 요강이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건데, 예, 그, 그 집에다 놓고 밤에 화장실, 예전에 화장실이 머니까 거기다 이제 볼일을 봤죠. 어머나. 그래서 어, 오물그릇, 즉 질그릇이 요강으로 사용된다면 오물그릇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laughs> 경종을 울리셨어.
그래서 질그릇이라고 하는 것은 안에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귀한 보석그릇도 될 수 있고 아니면 천한 오물그릇에 어, 지나지 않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인생을 말해주는 거예요. 인생이라고 하는 거는요, 그 안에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 결정되는 것입니다. 평생을 주님을 따르면서 주님을 모시고 살았다면 그 인생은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죄와 쾌락과 탐욕으로 일생을 허비했다면, 악행을 일삼고 살았다면 그 인생은 죄악과 함께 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이 세상에 먼지라는 것, 나는 흙덩이에 불과하다는 걸 깨닫고, 나는 질그릇이라고 하는 걸 깨닫고, 내가 그동안 잘못된 인생을 살았다면 더 이상 늦기 전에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간절히 구하고, 정말 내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수 있는 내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예, 우리 인생 굉장히 짧습니다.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자, 우리가 이름 얘기를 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요. 인류의 첫사람이 아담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는요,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름이 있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도 이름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그렇게 하나님으로 번역된 히브리어가 엘로힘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엘로힘은 하나님의 이름이라기보다는 보통 명사로서 하나님, 전능자, 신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God, God을 가리키는 그런 단어가 엘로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도 그분의 고유한 이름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이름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여호와입니다. 우리 개역 성경에 여호와라고 번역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많이 나오죠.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학자들은 그 여호와의 정확한 발음이 야훼라고 합니다. 야훼. 또 어떤 사람은 야훼라고도 하는데 야훼가 좀 더 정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은 정확히 발음한다면 야훼 하나님이다, 이렇게 우리가 읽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요, 성경을 쭉 읽어 나가다가 이 야훼라는 이름, 즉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면요, 그대로 읽질 않아요. 야훼라고 읽지 않고 대신 뭐라고 읽어요? 아도나이라고 읽습니다. 왜 그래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입에 올릴 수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훼가 나오면, 야훼라는 글자가 나오면 야훼라고 안 읽고 아도나이라고 읽습니다. 아도나이가 히브리어로 무슨 뜻이냐면 주여, 주님이라는 뜻이에요.
자, 이 전통을 이어받아서 킹 제임스 영어 버전에서는요, 여호와 대신에 여호와가 나오면 뭐라고 번역을 했냐면 The Lord라고 번역을 합니다. 대문자 L 넣어갖고 The Lord. 그래서 킹 제임스 버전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을 The Lord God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나라의 유교적 전통을 보면 부모님의 이름을 함부로 입에 올리지 못해서 상대방에게 그 아버지 성함을 물을 때는 조심스럽게 그래 아버지의 함자가 뭐지? 이렇게 어, 물어보죠. 자, 사실 함자라는 용어 어려운 한자인데 어, 함이라는 단어는 명함, 뭐 성함, 직함, 뭐 여기 사용하는 그런 함자예요. 아마도 이름이라는 뜻입니다. 이름을 존경스럽게 부르는 거죠. 그래서 누가 자신의 부친의 이름을 물어보면 저희 아버지의 경우는 네, 김, 윤자, 걸자이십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것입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김자에다가 저 성에도 자자를 붙이는데 그건 잘못된 거예요. 어, 자자는 이름에만 붙이는 겁니다. 자, 그리고 헤나가 내가 헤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헤나야? 아버지의 이름이 무엇이? 그러면 헤나 뭐라고 대답해야 돼? 김? 예, 제자, 혁자입니다. 이렇게 대답하면 되는 거지, 그치? 예. 헤나도 알고 있었어요. 그쵸? 이처럼 부모님의 이름을 함부로 입에 올리지 않는 문화에서 이 상대방을 가장 화나게 만들고 치욕스럽게 약을 올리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상대방의 부모 이름을 막 거들먹거리는 것입니다. 저 그리고 엄격한 가정에서 자란 형제 자매의 경우에는 동생들이 형이나 누나 이름을 함부로 불러서는 안 됐어요. 항상 형이나 누나라 해야지 그들의 이름을 직접 부르면 어, 그거 큰 범죄 행위였습니다. 그거를 싸움이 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여기 막내들이 많으신데 보니까 다 막내네. <laughs> 저 빼고. 자, 혹시 언니나 형이나 오빠나 누나의 이름을 화가 난다고 막 야! 김아부개! 뭐 이렇게 부르신 적이 있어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화가 나면 있죠? 해나가 우리 지원이 오빠한테 <laughs> 야 김지원! <laughs> 이렇게 부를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을 수 있죠?
있어요.
예, 있을 수. 근데 그게 이제 굉장히 옛날에 옛날에는 굉장히 그게 큰 문제였다 이렇게 어, 알려져 있습니다. 자, 우리 다시 야훼라고 하는 하나님의 고유 이름에 대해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자, 야훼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이고 누구에게 그 이름이 알려지게 되었는지 관한 자세한 이야기가 출애굽기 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출애굽기 일 장, 이 장, 삼 장을 읽었기 때문에 그 이야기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알고 계시겠는데요. 출애굽기 일 장, 이 장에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들 칠십 명이 가나안 지역의 기근을 피해서 요셉이 총리 대신으로 인도 애굽으로 피신해 갔죠. 그래서 그 애굽에 내려와 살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그들의 인구가 불어났어요. 그리고 굉장히 강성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이 딱 보니까 처음에는 뭐 그냥 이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위기를 느끼는 거, 위기. 아, 저들이 언젠가 우리의 적이 되면 어떡하나. 그래갖고 그들이 머리를 맞대고 내려온 그 해결책이 뭐였냐. 저들을 노예로 부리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히브리라고 하죠. 히브리인. 히브리 노예가 되어서 어, 많은 그 애굽에 보면은 피, 뭐 피라미드도 있고 여러 가지 있죠. 그거 그런 것들을 건축하는데 어, 부역을 어, 해 삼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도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인구가 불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 왕은 드디어 아주 극단의 조치를 어, 취하게 됩니다. 산파들을 불렀다가 야, 너희들 가서 애기 낳을 때, 애기 받을 때 남자아이면은 그냥 목을 싹짝 눌러갖고 죽여라. 어, 여자애는 살리고. 근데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안 했죠. 그러니까 어떻게 나중에는 무조건 남자아이를 낳게 되면은 나일강에다 갖다 버리라 그랬습니다. 나일강, 악어가 먹든 몰라 먹더냐. 여자아이만 살리라. 그렇게 해서 이 와중에 태어난 어, 아기가 모세라는 아기가 있었죠. 근데 이 모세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어, 죽지 않고 살아납니다. 그리고 갈대상자에 버려졌다가 애굽 파라오의 공주에게 발견이 돼서 애굽 왕자로 입양되게 되죠. 그래서 그 당시 최고의 학문을 습득하면서 애굽의 지도자 중에 한 사람으로 양육됩니다. 자, 이걸 뭐라 그래요? 이걸 하나님의 섭리라 그러는 거예요. 자, 모세는요, 그냥 그냥 뭐 그렇고 그런 그런 저기 노동자 집안에서 자라난 어, 사람이 아니에요. 애굽의 최고의 왕 왕자로서 이집트 왕자라는 여러 가지 우리가 만화도 있고 영화도 있는데 이집트 왕자로서 자란 겁니다. 자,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기에 그 리더십 부족함 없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훈련시키신 거죠. 그러나 결국 그는 자신이 애굽인이 아니고 히브리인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동족 히브리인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인하여 착취를 당하는 모습을 보고 동족애가 끓어오르기 시작했죠. 어느 날 어떤 히브리인이 애굽인에게 구타를 당하는 것을 보고 모세는 그 애굽인을 쳤는데 얼마나 주먹이 세는지 한 번에 죽었어요.
그래서 모래, 모래에다가 감췄죠. 그런데 그 다음 날은 이제 또 히브리인들끼리 싸우는 겁니다. 히브리인들끼리. 그래서 가서 말렸죠. 너희들 왜 동족끼리 싸우냐 그랬더니 그 히브리인들이 뭐라 그랬어요? 너 어제처럼 우리를 죽여서 모래에 감추려고 그러냐? 아이고, 탄로 났구나. 탄로 났구나. 예, 모세가 애굽인을 죽인 게 탄로 난 거예요. 그게 바로 왕까지, 파라오까지 그게 들, 어, 전해진 겁니다. 그래서 파라오가 애굽인을 죽인 모세를 죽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모세는 도망갑니다. 도망가서 쫓기는 신세가 돼서 애굽을 떠나 미디안이라고 불리는 머나먼 광야로 도주하게 됩니다. 자, 그곳에서 모세는 시보라라는 여인을 만나서 결혼하게 되죠. 그 자식을 낳았고 그곳에서 수십 년을 처가살이하면서 양을 치는 목자가 되었어요. 자, 이것도 하나님의 섭리예요. 자, 모세가 태어나서 왕국에 자라기까지 사십 년이 걸렸다 그랬죠. 다시 도망가서 광야에서 처가살이하면서 양을 치는 것도 사십 년이 걸렸어요. 자, 몇 년, 몇 살이 됐어요, 이제? 여든 살이 됐어요, 여든 살. 뭐 지금은 여든 살이 되면은 지금 이제 요단강 갈 준비를, 건너갈 준비를 해야 되겠는데 그 당시도 결국 적은 나이가 아니었습니다. 이제 모세에게는요, 민족 구원이라든지 애국심이라든지 정의와 같은 것은 한간 옛날 일이 돼버렸어요. 그저 아내가 싸주는 도시락을 가지고 황량한 들판에서 양떼를 치는 게 그의 일과야 전부였어요. 그래서 사십 년 동안 그는 양을 치, 데리고 여기저기 다니고 양의 문을 열고 닫고 이런 것이 그의 일과의 전부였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사십 년 동안 양을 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심성을 길러줍니다. 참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귀한, 어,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어느 날 모세에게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모세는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이끌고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갔는데 어디까지 가느냐? 하나님의 산 호렙이라고 하는 데까지 이르게 됩니다. 호렙산. 여러분 성경에서 보셨죠? 자, 호렙산 산자락에서 양을 치고 있던 모세는 저 멀리 산 중턱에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엇인가 지금 벌겋게 타오르는 것이, 타오르는 것이 보였어요. 가까이 가봤습니다. 무엇인가 눈에 선명하게 들어오는데, 들어오는데 불에 활활 타고 있는 떨기나무였어요.
여러분, 떨기나무는요, 애굽과 시나이 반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가시덤불이 많은 나무예요. 여러분이 어, 인터넷을 검색해보면 이 떨기나무 사진들이 나옵니다. 자, 이곳 호렙산 지역은요, 일 년에 아주 잠깐을 제외하고는 지글거리는 태양의 벌거벗은 채로 노출되어 있는, 그야말로 사람이 살지 못하는 버려진 지역이에요. 그래서 호렙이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폐허란 뜻이고 건조한 뜻이랍니다. 그야말로 폐허의 산중턱에 불에 활활 타고 있는 떨기나무를 지금 모세가 보고 있는 거예요. 나 누가 불을 지른 것도 아니죠. 그렇다고 자연 발생한 화재도 아니, 아닙니다. 왜냐하면 주, 그렇게 되면 주위가 다 타버릴 텐데 그게 아니고요. 그 떨기나무만 불이 붙어 있는데 신기하게 나무는 타지 않고 계속해서 붉게 불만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어라? 불이 붙었는데 타지 않는 나무네? 어떻게 보면 무섭기도 하고 신비롭기도 해서 모세는 더 가까이 갑니다. 그러자 타오르는 떨기나무 속에서